변비 때문에 약국 가실 때마다 고민되시죠? 어떤 변비약을 사야 할지 정말 안전한 건지 말이에요. 삼십 년간 약사로 일하면서 가장 많이 받은 질문이 바로 어떤 변비약이 좋은가요? 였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많은 시니어분들이 변비약에 대한 정확한 정보 없이 습관적으로 같은 제품만 계속 사시더라고요. 우리나라 시니어 열 명 중 네 명이 변비로 고생하고 계시는데 이 중 상당수가 자신에게 맞지 않는 변비약을 장기간 복용하고 계신다는 사실 정말 놀라우실 거예요. 특히 육십 세 이상에서는 변비 발생률이 사십사 점 오 퍼센트까지 올라가는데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변비약 선택이 더욱 신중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젊을 때 쓰던 변비약이 시니어에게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거든요. 지난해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를 보면 변비로 병원 찾는 환자 육십오만 명 중 육십 대 이상이 무려 사십 퍼센트를 차지한다고 나와 있어요. 하지만 대부분 병원 가기 전에 약국에서 변비약부터 사서 드시죠. 오늘은 시니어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할 변비약에 숨겨진 진실을 모두 공개해드리겠습니다. 어떤 성분은 절대 피해야 하고 어떤 변비약이 시니어에게 정말 안전한지 삼십 년 현장 경험을 바탕으로 정확히 알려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변비약 선택의 모든 비밀과 평생 써먹을 수 있는 안전한 관리법까지 완벽하게 마스터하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시니어분들이 주의하셔야 할 변비약은 비사코딜 성분이 들어간 자극성 변비약입니다. 이 성분은 대장 근육을 직접 자극해서 배변을 유도하는데 효과가 빠르고 확실해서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죠. 비사코딜이 뭔지 모르시겠다고요? 약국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변비약의 주성분입니다. 약 포장지 뒤에 성분표를 보시면 비사코딜이라고 적혀 있어요. 이 성분의 가장 큰 문제는 장기 복용 시 의존성이 생긴다는 점입니다. 처음에는 한 알로도 충분히 효과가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더 많은 양이 필요해지고 결국 약 없이는 배변이 어려워지는 상태가 됩니다. 실제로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공식 발표한 내용인데 비사코딜 성분 변비약은 일주일 이상 연속 사용을 금지한다고 허가사항을 변경했어요. 이는 장기 복용 시 내성과 의존성 위험이 크다는 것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입니다. 시니어분들에게 특히 위험한 이유는 비사코딜이 대장을 강하게 자극하기 때문에 혈압 변화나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점이에요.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특히 주의가 필요합니다. 제가 직접 상담했던 사례를 하나 말씀드리면 칠십삼 세 남성분이 비사코딜 성분 변비약을 이 주간 매일 복용하신 후 약을 하루 빼먹었더니 전혀 배변을 못 하시는 거예요. 결국 병원에서 치료를 받으셔야 했는데 장이 약물에 의존하기 시작한 상태였습니다.
이것이 바로 비사코딜 성분 변비약의 주의점이에요. 단기간 사용할 때는 효과적이지만 장기 복용하면 오히려 변비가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비사코딜이 나쁜 약은 아니에요. 급성 변비나 단기간 사용할 때는 매우 효과적인 약입니다. 중요한 건 올바른 사용법을 아는 것이죠. 비사코딜 변비약을 드실 때는 반드시 일주일을 넘기지 마시고 효과가 없어도 용량을 늘리지 마세요. 대신 다른 방법을 찾아보시거나 전문가와 상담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비사코딜 복용 시 다른 약물과의 상호작용도 주의하셔야 해요. 혈압약이나 심장약을 드시는 분들은 변비약 복용 전후로 혈압 측정을 해보시고 평소와 다른 증상이 나타나면 즉시 복용을 중단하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두 번째로 주의하셔야 할 성분은 센나입니다. 센나는 천연 성분이라고 해서 많은 분들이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데 천연 성분이라고 해서 모두 안전한 건 아니에요. 센나는 아프리카와 인도 지역에서 자라는 식물인데 잎과 열매에 센노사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 성분이 장을 자극해서 배변을 유도하는 건데 비사코딜과 마찬가지로 자극성 완화제에 속합니다. 센나의 문제점은 장기 복용 시 대장 점막에 손상을 줄 수 있다는 점이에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장 기능이 이미 약해져 있는 상태에서 센나를 계속 복용하면 장벽 색깔이 변하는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의학적으로는 흑결장증이라고 하는데 한번 이렇게 되면 장 기능 회복이 어려워져요. 또한 센나는 체내 전해질 균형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특히 칼륨 수치를 떨어뜨릴 수 있는데 시니어분들은 원래도 전해질 균형이 불안정하기 때문에 근육 경련이나 심장 리듬 이상 같은 부작용이 나타날 위험이 높습니다. 특히 이뇨제나 혈압약을 함께 드시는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해요. 제가 상담했던 육십팔 세 여성분은 센나 성분 변비약을 이 개월간 복용하신 후 갑자기 다리에 쥐가 나고 심장이 두근거린다고 오셨어요. 검사 결과 칼륨 수치가 정상보다 많이 낮아져 있었습니다. 다행히 칼륨 보충 치료를 통해 회복하셨지만 만약 더 늦었다면 심각한 상황이 될 뻔했어요. 센나도 비사코딜과 마찬가지로 단기간 사용할 때는 효과적이지만 장기 복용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센나 성분 변비약을 선택하실 때는 포장지에 센나 또는 센노사이드라고 표기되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센나는 천연 성분이라서 많은 분들이 안전하다고 생각하시지만 천연이라고 해서 부작용이 없는 건 아니에요. 오히려 천연 성분이라는 이유로 안심하고 장기간 복용하시다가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센나와 다른 성분이 함께 들어간 복합 제품도 많이 있으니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주의하셔야 할 것은 여러 성분이 섞인 복합 변비약입니다.
복합 변비약이란 한 알에 비사코딜, 도큐세이트 나트륨 같은 성분들이 두세 개씩 들어있는 제품을 말해요. 제약회사에서는 시너지 효과라고 광고하지만 실제로는 예상치 못한 부작용 위험이 크답니다. 복합 변비약의 문제는 각 성분들이 서로 작용을 증폭시켜서 예상보다 강한 효과가 나타날 수 있다는 점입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이미 복용하고 계신 다른 약물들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가능성이 높아요. 혈압약, 당뇨약, 심장약을 드시는 분들은 더욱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 비사코딜과 도큐세이트 나트륨이 함께 들어간 복합 변비약의 경우 두 성분이 함께 작용해서 갑작스럽게 심한 설사를 유발하거나 탈수 증상이 생길 수 있어요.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칠십사 세의 여성분이 복합 변비약을 복용한 후 하루 종일 설사를 해서 탈수 증상으로 병원 치료를 받으신 적이 있습니다. 복합 변비약의 또 다른 문제는 부작용이 생겼을 때 어떤 성분 때문인지 파악하기 어렵다는 점이에요. 단일 성분 제품이었다면 그 성분만 피하면 되는데 복합 제품은 여러 성분이 섞여 있어서 원인을 찾기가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시니어분들에게는 가능한 한 단순한 성분의 변비약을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복합 변비약을 구별하는 방법은 성분표를 보시면 됩니다. 성분이 두 개 이상 적혀 있다면 복합 제품이고 하나만 적혀 있다면 단일 성분 제품이에요. 또한 복합 변비약은 용량 조절이 어렵다는 단점도 있어요. 한 성분은 적당하지만 다른 성분은 과다할 수 있거든요. 시니어분들은 개인차가 크기 때문에 용량 조절이 가능한 단일 성분 제품이 훨씬 안전합니다. 시니어분들이 변비약을 복용할 때 특별히 고려해야 할 사항들이 있습니다. 첫째, 나이가 들면서 신장과 간 기능이 약해져서 약물이 몸에서 빠져나가는 속도가 느려져요. 젊은 사람에게는 여섯 시간이면 충분히 배출될 약물이 시니어분들에게는 열두 시간 이상 몸에 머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용량을 복용해도 부작용이 더 강하게 나타날 수 있어요. 둘째, 시니어분들은 보통 여러 가지 만성질환 약물을 함께 복용하고 계시는데 여기에 변비약까지 더해지면 약물 간 상호작용 위험이 높아집니다. 특히 주의하셔야 할 점들을 말씀드리면 변비약을 드실 때 우유나 제산제와 함께 드시면 안 돼요. 일부 변비약은 장용 코팅이 되어 있는데 알칼리성 음식과 함께 드시면 코팅이 벗겨져서 위에서 약이 녹아 위장 장애가 생길 수 있거든요. 이뇨제를 드시는 분들은 변비약 복용 시 탈수 위험이 높습니다.
이뇨제로 인해 이미 수분이 부족한 상태에서 변비약을 추가로 복용하면 심각한 탈수나 전해질 불균형이 올 수 있어요. 혈압약을 드시는 분들도 주의가 필요한데 특히 에이씨 억제제나 이뇨제 계열 혈압약과 변비약을 함께 드실 때는 혈압 변화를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의 경우 변비약으로 인한 설사나 탈수가 혈당 조절에 영향을 줄 수 있어요. 평소보다 혈당이 불안정해질 수 있으니 혈당 측정을 더 자주 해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시니어분들은 수분 감각이 둔해져서 탈수 위험이 높아요. 변비약을 복용하실 때는 평소보다 물을 더 많이 드시고 입안이 마르거나 소변 색깔이 진해지면 즉시 수분을 보충하세요. 넷째, 변비약 복용 후 어지럼증이나 기립성 저혈압 증상이 나타날 수 있어요. 갑자기 일어서지 마시고 천천히 움직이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런 상호작용들은 복잡해 보이지만 기본 원칙만 지키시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시니어분들에게 안전한 변비약 선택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첫째, 삼투성 변비약을 우선 고려하세요. 마크로골이나 락툴로스 같은 성분은 장을 자극하지 않고 수분을 끌어와서 자연스럽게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실제로 약국에서 파는 변비약 성분표를 보시면 마크로골 삼천삼백오십이나 락툴로스 농축액이라고 명시되어 있는 제품들을 찾을 수 있어요. 마크로골은 물 분자와 결합해서 장 안으로 수분을 끌어들이는 원리라서 중독성이나 내성 위험이 거의 없어요. 락툴로스는 장 안에서 유익한 유산균의 영양소가 되어 장내 환경을 개선하면서 변비를 해결해줍니다. 이런 삼투성 변비약은 효과가 나타나기까지 일 일에서 삼 일 정도 시간이 걸리지만 부작용이 적고 장기 복용이 가능한 장점이 있어요. 둘째, 단일 성분 제품을 선택하세요. 여러 성분이 섞인 제품보다는 한 가지 성분만 들어간 제품이 시니어분들에게는 훨씬 안전합니다. 성분표를 보시면 주성분이 하나만 적혀있는 제품들을 찾을 수 있어요. 부작용이 생겨도 원인을 파악하기 쉽고 대처하기도 편하거든요. 셋째, 반드시 최소 용량부터 시작하세요. 약에 표시된 권장 용량의 절반 정도부터 시작해서 효과를 보면서 점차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시니어분들은 약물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니까 천천히 용량을 조절하는 게 안전해요. 넷째, 복용 시간과 방법을 정확히 지키세요. 대부분의 변비약은 취침 전에 복용하는 게 좋은데 충분한 물과 함께 드시고 복용 후에는 평상시처럼 생활하시면 됩니다. 다섯째, 정기적으로 효과를 점검하세요. 변비약을 이 주 이상 복용해도 효과가 없거나 오히려 증상이 악화된다면 다른 원인이 있을 수 있으니 의사와 상담하시기 바랍니다.
여섯째, 변비약 선택 시 다음 사항을 확인하세요. 성분명이 명확히 표기되어 있는지, 용법 용량이 자세히 설명되어 있는지, 부작용과 주의사항이 적혀 있는지, 유통기한이 충분히 남아있는지, 이런 기본 사항들을 꼼꼼히 확인하고 구매하세요. 변비약과 함께 생활습관 개선을 하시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약물만으로는 근본적인 해결이 어려워요. 첫째, 충분한 수분 섭취가 가장 중요합니다. 하루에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 드시는 게 좋은데 한 번에 많이 마시지 마시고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것이 효과적이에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드시면 장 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둘째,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을 드세요. 사과나 배, 고구마, 브로콜리 같은 채소와 과일, 현미나 귀리, 콩류도 좋은 식이섬유 공급원이에요. 식이섬유는 변의 부피를 늘려주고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갑자기 식이섬유 섭취량을 늘리면 가스나 복부 팽만감이 생길 수 있으니 점진적으로 늘려가세요. 셋째, 적당한 운동이 도움이 됩니다. 하루 삼십 분 정도 걷기나 가벼운 스트레칭만 해도 장 운동이 활발해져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가벼운 운동은 하루 종일 장 활동을 도와줘서 효과적입니다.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으로는 제자리 걷기, 무릎 구부렸다 펴기, 허리 돌리기 등이 있어요. 넷째, 규칙적인 배변 습관을 만드세요. 매일 같은 시간에 화장실에 가는 습관을 만드시면 자연스러운 배변 리듬이 생깁니다. 특히 아침 식사 후 삼십 분 정도가 배변하기 좋은 시간이라고 알려져 있어요. 변의가 있을 때 참지 마시고 즉시 화장실에 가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복부 마사지도 도움이 됩니다. 배꼽 주위를 시계 방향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면 장 운동을 촉진할 수 있어요. 하루에 오에서 십 분 정도만 해도 효과가 있습니다. 손바닥으로 배를 가볍게 누르면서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하시면 돼요. 여섯째, 스트레스 관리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는 장 운동을 방해하거든요. 명상이나 심호흡, 취미 활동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관리하시는 것이 좋아요. 특히 깊은 복식 호흡은 자율신경을 안정시켜서 장 운동에 도움이 됩니다. 변비 개선에 도움이 되는 또 다른 방법으로 프로바이오틱스를 고려해 보실 수 있어요. 프로바이오틱스는 장내 유익균을 늘려주는 건데 변비 개선에 도움이 되면서도 부작용이 거의 없습니다. 특히 락토바실러스나 비피더스균이 변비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을 선택하실 때는 제품 라벨에서 균의 종류와 수를 확인해 보세요. 여러 종류의 유익균이 포함된 제품이 좋고 냉장 보관이 필요한 제품이 더 신선합니다.
요구르트나 김치, 된장 같은 발효식품으로도 자연스럽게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할 수 있습니다. 특히 김치는 한국인에게 맞는 유산균이 많이 들어있어서 변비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다만 나트륨 함량이 높으니 고혈압이 있으신 분들은 적당히 드세요. 올리브오일도 변비에 도움이 됩니다. 올리브오일은 장 운동을 촉진하고 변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하루에 일, 이 티스푼 정도를 음식에 첨가해서 드시거나 아침 공복에 직접 드셔도 좋습니다. 말린 자두나 무화과도 천연 변비약 역할을 해요. 이런 과일들에는 소르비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자연스럽게 장 운동을 촉진해줍니다. 하루에 세네 개 정도 드시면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다만 당뇨가 있으신 분들은 혈당 조절에 주의하세요. 복용 중인 다른 약물도 점검해 보세요. 일부 약물들이 변비를 유발할 수 있거든요. 혈압약 중에서도 칼슘 채널 차단제나 일부 이뇨제가 변비를 악화시킬 수 있고 항우울제나 철분제도 변비의 원인이 될 수 있어요. 만약 이런 약물들을 복용하고 계시다면 담당 의사와 상의해서 약물 조정이 가능한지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변비약 복용 일지를 작성하시는 것도 정말 도움이 돼요. 어떤 약을 언제 얼마나 복용했는지, 효과는 어땠는지, 부작용은 없었는지 이 모든 것을 꼼꼼히 기록해 두시면 의사나 약사와 상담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일지에 포함해야 할 내용들을 말씀드리면 복용한 변비약의 상품명과 성분명, 복용 날짜와 시간, 복용량, 복용 후 배변까지 걸린 시간, 배변의 양상과 느낌, 부작용이나 불편한 증상, 함께 복용한 다른 약물, 식사 내용과 수분 섭취량, 이런 정보들을 기록해 두시면 어떤 변비약이 본인에게 맞는지, 어떤 조건에서 효과가 좋은지 패턴을 파악할 수 있어요. 만약 자극성 변비약을 오래 복용하고 계셨다면 갑자기 중단하지 마시고 점진적으로 용량을 줄여가면서 끊으세요. 갑작스럽게 중단하면 일시적으로 변비가 더 심해질 수 있거든요. 변비약은 서늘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시고 다른 약물과 섞여서 보관하지 마세요. 원래 포장 그대로 보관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유통기한이 지난 변비약은 효과가 떨어질 뿐만 아니라 변질되어 오히려 해로울 수 있어요. 요즘 인터넷에서 천연 변비 치료제라고 광고하는 검증되지 않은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특히 해외 직구 제품들은 성분을 정확히 알기 어렵고 우리나라 식약처 허가를 받지 않은 제품들이 많으니 함부로 드시지 마시기 바랍니다.
인터넷 후기나 광고를 맹신하지 마시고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 후에 선택하세요. 특히 즉효성, 백 퍼센트 천연, 부작용 없음 같은 과장된 표현을 사용하는 제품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합니다. 변비는 개인차가 큰 증상이라서 다른 사람에게 좋았던 제품이 본인에게도 좋다는 보장은 없어요. 본인의 건강 상태와 복용 중인 약물을 고려해서 신중하게 선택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비사코딜 성분 변비약은 일주일 이상 복용하지 마시고 센나 성분도 천연이라고 해서 안전한 게 아니라는 점, 복합 성분 변비약은 상호작용 위험이 높다는 점, 시니어분들은 삼투성 변비약이 더 안전하다는 점, 최소 용량부터 시작해서 점진적으로 조절하시고 무엇보다 생활습관 개선이 가장 안전한 해결책이라는 점, 이 여섯 가지만 꼭 기억해 주세요. 특히 지금 변비약을 복용하고 계신 분들은 오늘 당장 약 포장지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확인하시고 장기 복용하고 계시다면 전문가와 상담해 보세요. 변비는 단순한 불편함이 아니라 몸에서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의 변비는 다른 질환과 연관되어 있을 가능성도 있으니 변비약으로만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정확한 원인을 찾아서 근본적으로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올바른 정보를 바탕으로 한 현명한 선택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변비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정확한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시니어분들이 약국에서 올바르게 선택해야 할 관절 건강관리법에 대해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삼십 년 경력 약사가 직접 경험한 관절 건강의 진실을 공개할 거예요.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시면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위해 지혜의 삶 채널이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